에, 유튜브를 하다 보면 상당히 꺼린, 꺼리기 일쑤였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선천적으로 혀가 짧아서 말을 떠듬고 발음이 부정확한 사람은 특히 그러, 그, 그러, 그러했죠. 물론 사전, 사전 연습도 없이 그냥 하, 평소에 하고 싶었던 뭐 카, 카메라만, 카메라 셔터만 누르면 평소 하, 하고 싶었던 말을 술술술 내, 내뱉는 달변가라 할지라도 선뜻 무언가에 의해서 선뜻 촬영에 대한 거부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것이 바로 댓글입니다. 연예인들 중에서도 댓글로 인해 연예인들이 여러, 여러, 여러 연예인들을 여러 잡았던 사례가 있었듯이 듯이 이 댓글을 통해서 그 글을, 글을 쓴 사람이나 영상을 찍은 사, 사람이 반응, 어떠, 어떠한 반응을 보이기 일쑤이기도 함-, 합니다. 특히 이런 뭐 악성 댓글이라고 하, 도 하죠. 뭐 줄여서 악플이라고도 하는데, 뭐 특히, 특히 어떤 사람을, 아니 특정한 사람을 지목해가지고 그, 그런 얼굴로 뭐 영상을 찍느냐, 그런 목소리로 영상을 찍느냐, 이런 말들을 하고 뭐, 뭐 문자로 특정인을 왕따시키는 사례도 있었, 있, 있었, 있듯이 저는 특히 더 댓글로, 아니, 자신이 없지만 선뜻 그동안 뭐 글로, 글로만 써왔, 써왔기 때문에 처음 시도, 아니 이제 육, 육 개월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초보라고도 하긴 그러, 그렇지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여러 가지로 걸림돌이 많았던 게 사실입니다.
특히 심각한 것은 바로 이 댓글인데, 그냥 뭐 글로써 그 사람의 인신공격을 한다든가 뭐 육수, 육두 문자를 써가며 그 당사자를 비, 비난하는 성향이 많은데, 심지어는 뭐 살해 위협을 한다든가 고소를 한다, 한다는 물리력을 동원해서 그, 이, 그것을 보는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전에 세종대왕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 댓글 중에서 나를 고소하겠다는 댓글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댓글이 총 네 개 정도가 달렸었는데 대부분 영상 차, 촬영자를 공격하는 댓글이더라고요. 그런데 이 유튜브 영상을 보면 문재인 대통령을 까는 영상이 꽤 많, 많, 많아요. 그런데 그러한 댓글들은 대부분 영상 내용에 동감하는 댓글들이더라고요. 네, 제가 세종대왕과 을 까는 부끄러운 과거님 님의 부끄러운 과거라는 제목으로 제가 이걸 스마트폰으로 촬영했기 때문에 이게 직접 지금 당장 보여드리는 드리지 못했겠지만 시청을 하신 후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제가 부끄러운 과거님의 영상을 보면서 제가 반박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런데 이 부끄러운 과거님의 영상을 보면 특히 특히 아 뭐 세종대왕이야 뭐 오백 년이 지난 인물이기에 뭐 파헤쳐 보면 지금까지 몰랐던 사실들이 나올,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일제, 일제시대를 미화하고 또 위안부 할머니들을 미화하는 영상도 있, 있었더라고요. 아니 지금 뭐 위안부 할머니들이 지금 한 삼십 명 정도 생존해 계신데, 아니 그분들이 분명한 그 증언자들인데 그게 사실이 아니, 아니라면 뭐 그분들께서 할 일이 없어서 수요일마다 일본 대사관에 모여서 농성을 하, 하겠습니까?
그리고 또 독립운동 운동가들에 대한 펌화도 있, 있, 있더라고요. 그런데 혹시 백백교라고 아십니까? 그런데 이 백백교의 뿌리가 아, 아, 그 전에 이 백백교는 일제, 일제 때 그야말로 삼백 명의 동족을 사, 살해했던 그야말로 악귀 집단이었거든요. 그야말로 한국 사상 최, 최악의 사이비 종교 집단, 집단, 집단이었는데 그 백백교의 만행을 들어보면 신천지는 뭐 양반이라고 판단될 정도라고요. 그 백백교의 뿌리, 뿌리가 놀랍게도 이 동학이라고 합니다. 이, 이거, 그건, 그런데 이게, 이건 수다몽이라는 유튜버께서 언급을 하셨는데, 이, 이 백, 아, 백백교의 뿌리인 원래 이 그 전용, 전용이라는 해라는 사람이 창시를 했는데, 그 전에 그 백백교의 전신이 백도교라고 있었거든요. 그 전용, 전용의 해 부친이 전정훈이라는 사람이 또 창시했는데, 또 그, 그 전신이 바로 동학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아니 뭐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어찌되었든 그 동학혁명을 주도, 주도한 전봉준 장군이, 장군의 친척이 전정훈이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이, 그, 그, 그러다 보니까 이 동학혁명조차도 매도돼, 매도될 수 있는 사안이거든요, 이게. 그런데 이 백백교를 척결한 게 바로 일제였다는, 일제였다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는 댓글 중에는 일제가 잘했다고 따는 댓글도 이, 있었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는 일제가 조선인들을 일제에 동화시키기 위한 것 뿐, 뿐이거든요. 만약에 그 백백교를 수사했던, 수사를 지시했던 일, 경찰이 조선인이었다면 뭐 그게 어느 정도 평가가 달, 달리 할 수도 있었을 것이, 것이, 있었을 것이, 것입니다.
있었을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이렇게 우리나라의 독립운동사라든지 뭐 그 조선왕조 역대 왕 중에서 나름대로 그, 그동안 제가 그동안에 성군으로 알려져 있었던 세종대왕에 대해서 그렇게 부정적인 평가를 했다는 거에 대한 반박 영상을 올렸던, 올렸던 겁니다, 제가. 아니, 그렇다면 이 세종대왕을 도왔던 황희 정승이라든가 김종서 장군이라든가 이종무 장군이라든가 장영실이라든가 성삼문 사육신이라든가 정평공주라든가 이향 같은 사람들도 전부 역적이 되었, 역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히려 그들을 진멸한 수양대군이 영웅 대접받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들더군요. 그렇다면 뭐 자식 교육을 잘, 잘못 시킨 그 태종 이방원도 별 볼 일은 없는 사람이 사람이 되는 거죠. 양녕대군이야 더욱 말할 것도 없고요. 어찌되었든 저를 고소하, 고소하려, 고소, 고소하겠다는 시청자분께서는 고소를 취하하셨으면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 역시도 맞고소를 불사할 수도 있음을 경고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